어, 저희들이 오늘 함께 나눌 내용은 어, 이스라엘 주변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그 말씀은 곧 어, 말씀을 선포해야 될 이스라엘, 또 선지자 이스, 어, 이사야, 그리고 또 오늘날로 얘기하면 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가져야 될 자세 또한 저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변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여기 이 절에 보면은 혹독한 묵시, 영어로 얘기하면 harsh vision, 아주 가혹하고 처참하고 이것은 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어, 듣지 않으면 혹독하게 되고 처참하게 되고, 듣게 되면은 그것을 피하게 되는, 그래서 반드시 이 묵시, 이 계시의 말씀을 우리들이 잘 받아야 된다. 이런 의미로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혹독한 계시가 누구에게 한 말인가 하면은 여기 일 절에 보시면은 해변 광야, 이 해변 광야를 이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그 주변에 그 상황을 얘기하는데 이 해변 광야는 어디를 얘기하는가 하면 바로 바벨론을 얘기합니다. 바벨론. 여기 어, 구 절에도 보면 바벨론이요 이렇게 나오죠. 바벨론은 어떤 나라입니까? 어, 여기 보시면은 지도가 있는데요. 이제 어, 구약에 보면은 많은 지명이 나오니까 지도를 좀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어, 우리가 제가 지금 이렇게 표시하고 있는 이 지역이 바로 가나안이죠. 어제 이제 아스돗이라는 블레셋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애굽, 이집트가 여기에 있죠. 그 다음에 오른쪽 위로 가면은 앗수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갈대아가 있죠. 이 갈대아가 바로 바벨론입니다. 그런데 어, 앗수르와 애굽이 어제 막 어, 경쟁 관계에 있고, 이 어, 애굽을 앗수르가 이기죠. 앗수르를 누가 이깁니까? 갈대아, 즉 바벨론이 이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영원한 나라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혹독한 묵시라는 겁니다. 여기 이 절에 보시면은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고 엘람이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이 엘람은 어디를 얘기하면 여기 오른쪽에 있죠. 지도에 보시면은. 그 다음에 위에 메대가 있죠. 실은 이 엘람이 페르시아고 메대는 실은 페르시아와 연결되는 나라입니다. 실은 같은 메대 바사라 그러죠. 두 어, 나라지만 같은 연결고리, 같은 어떤 어, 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갈대아 바벨론이 앗수르를 쳐서 이기지만 이 바벨론은 또 누구에게 멸망합니까? 엘람과 메대 연합군에 멸망한다는 거죠. 이거를 이미 이사야 선지자는 이 메대가, 즉 엘람이 바벨론을 이기는 때는 비씨 오백삼십구 년입니다. 근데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이사야서를 선, 계시하는 때는 비씨 칠백 년경, 어제 본문은 비씨 칠백십일 년이잖아요. 그러니까 무려 앞으로 백칠십 년 정도 후에 일어날 일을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예언서를 잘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두렵고 떨림으로 그거를 받지 않으면 혹독한 harsh한 비전이 된다는 거죠. 이거를 이제 바벨론, 바벨론 해변 광야인 바벨론에게 너희들 앞으로 백칠십 년 정도 후에 엘람과 메대에게 에워싸여서 질 것이다. 너, 너희들 지금 회개하라. 이거를 이사야는 바벨론을 향해서 얘기한다는 겁니다. 십일 절 한번 보시면요. 두마에 관한 경고라. 왜? 혹독한 계시이기 때문에. 근데 두마는 어디를 가리킬까요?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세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에서의 후손, 후손 에돔이잖아요. 즉 두마는 에돔 족속을 얘기합니다. 자, 이 에돔 족속을 향해서도 어떻게 얘기합니까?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느냐. 이 사람들이 이제 적군이 쳐들어올까 두려워서 이제는 잠, 밤에 자지도 못하는데 빨리 낮이 와야지, 아침에 와야지. 그래서 시간을 재고 있는 파수꾼 향해서 언제 아침에 오느냐. 그러자 파수꾼이 바, 아침에 오지만 십이 절에 보면 밤도 온다. 밤도 온다. 이게 지금 파수꾼이 행하는 말이에요. 너희들 아무리 너희들 육적으로 그냥 잠도 안 자고 막 깨어있어 봤자 전능하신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은 너희들은 결코 깨어있는 것이 아니다. 다시 밤이 온다. 이 이사야를 통해서 에돔에게도 선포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에 보시면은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상인이요. 자, 아라비아는 어딜까요? 아라비아는 그냥 우리 쉽게 생각하면 아라비아니까 사우디 아라비아. 여기 보면은 지도에 가나안으로부터 쭉 밑으로 내려오면은 홍해 옆에 미디안, 여기가 사우디 아라비아 반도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그래서 이 아라비아 사람들 또한 자기들이 이제는 아마 다 싸우니까 자기들이 다 득세한다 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보면 십육 절에 보면 게달의 영광이라 그러잖아요. 게달은 실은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인데 이 아라비아, 이 사우디 아라비아 지역을 차지한, 즉 다 이제 아라비아, 드단, 데마, 게달 다 이 사우디 아라비아 지역을 얘기합니다. 근데 게달이 얼마나 그 성경에 나와듯이 게달의 영광, 그 속에는 막 자원도 풍부하고, 그런데 어떻게 한다고요? 다 쇠멸하리라.
활 가진 용사 다 적게 된다. 즉 이사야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어떤 나라도 강한 나라, 영원한 나라가 없다는 겁니다. 지형적으로 아무리 좋아도. 이 사우디아라비아는요, 여기 보면 이제 어, 그 이스라엘의 이 해안 국가 두로와 시돈이라 그러죠. 이 두로와 연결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잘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이들이 막 그, 그런 그 낙타 타고 막 상인들이잖아요. 그런데 돈이 많든 아니면은 강력하든 아니면은 옆에 있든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이든 결코 영원한 나라가 아니라는 거. 이거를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자, 이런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옆에 나라를 향하여, 즉 오늘날 세상을 향하여 선지자처럼 교회와 성도가 가져야 될 자세를 오늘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삼 절 한번 보실까요? 삼 절에 어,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고, 자, 누구죠? 이사야 선지자, 묵시를 받은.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나의 요통이 심하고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고, 사 절에 내 마음이 어지럽고. 이건 뭡니까? 선지자는 말씀을 선포할 때 이것이 너무나 두려운 얘기라는 걸 알면서 또 이렇게 회개하지 않으면 갖게 될 그 사람들의 상황을 생각할 때 같이 아파합니다. 이 긍휼의 자세. 저는 이 시대에 이 우리 교회가 이 선지자의 자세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렵죠. 또 바이러스 걸리지, 걸리는 상황에 검사만 해도 아, 저 사람 검사했다더라 이렇게 되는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러스 걸렸다고 다 뭐 문제가 아니잖아요. 다 이제 지나가면은 이겨내면 되는데 한번 저 사람 바이러스 뭐 어떤 확진이었다 그런 걸로 또 사람들 사이에 불신이 일어나고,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이 선지자의 긍휼의 마음, 함께 아파하는 마음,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죠. 이 마음을 교회가 안 가지면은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다 멸시하고 다 그냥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두 번째는 여기 팔 절에 보면은 파수꾼, 이 바벨론이 이제 파수꾼을, 파수꾼 하나 세워놓고 자기들은 떵떵거리다가 그냥 잔치 술 먹고 그러다가 고레스 왕에게 멸망당하잖아요. 그런 사, 상황에서 파수꾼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팔 절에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우리가 말씀으로 정말 주무실 때도 꿈속에서도 깨어있는, 영이 깨어있는, 우리의 삶에서 계속 깨어있는, 하루 종일 깨어있는. 그래서 저는 하루에 스무 장 정도 말씀을 안 보고는 안 되더라고요. 한두 시간 안에 한 두세 장씩 말씀을 계속 봐야지 목사인 저도 깨어있게 되더라고요. 이 파수꾼의 자세가 어떻습니까? 십이 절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이 파수꾼은 영적인 파수꾼을 얘기합니다. 너희들 낮이 왔다고? 뭐 코비드 나인틴 십구 년에 일어났던 이 바이러스가 없어진다고 뭐 이십 년에 안 일어나겠습니까? 이십일 년에 안 일어나겠습니까? 밤도 오리라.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오지 않으면은 계속 밤이 온다. 이게 파수꾼의 절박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당신들 돌아와야 됩니다. 이 온전한 마음으로. 그래서 선지자의 긍휼의 마음과 파수자의 절박한 마음과, 그 다음에 뭡니까? 여기 십 절에 보시면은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에게 전하라. 이게 말씀 들은 대로, 말씀 선포자의 그 타작이란 것은 추수자잖아요. 추수꾼. 추수자인데, 그런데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추수를 할 때 어떻게 하죠? 옛날에 보리 타작한다, 타작한다, 타작, 타작은 때린다는 거잖아요. 거기에 이제는 결을 빼내기 위해서는 때리되 뭐만 빼는 거죠? 알곡을 빼기 위해서. 즉 하나님은 이 죄악 세상에서 타작을 할 때 그거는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알곡을 빼내기 위해서, 살리려고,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게 바로 추수자의 자세입니다. 그 속에는 알곡을 빼내겠다는 소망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통하지 않고서는 구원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왜? 우리는 죄악 가운데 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 선지자와 파수자와 추수자, 이 세 가지 자세를 저희가 오늘 갖기를 원합니다. 왜? 지금 세상은 무디어져 가고 있어요. 삼월부터 시작한 미국의 어떤 그 바이러스로 인한 이 팬데믹, 그 락다운 이런 상황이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가니까 이제는 사람이 얼마나 죽어도 별로 관심도 없는 것 같고 참 무디어져 갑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선지자로, 파수자로, 추수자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지 교회는 깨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제가 제목을 좀 이렇게 표현하면 단 한 가지, 깨, 깨라고. 깨가 무슨 의미일까요? 한국어에 중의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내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깨, 깨라는 거. 그리고 그래야지 남을 깨울 수 있다는 깨운, 깨우는 깨입니다. 또 어떻게 되죠? 죄악도 부숴야 된다는, 우리의 막힌 담도 깨부순다는 이 깨부순다는 깨의 의미도 있습니다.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내가 깨어있고 깨우고 그 다음에 깨부술 때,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어떻게 될까요? 조금 여러분 양해하시고 용서하시고 들으세요. 정말 여러분 잘 드시는 깻잎 있잖아요. 깨소금 있잖아요. 진짜 이 세상은 하나님의 그 참깨 같은 깨소금 같은 그런 아름다운 맛있는 멋있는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깨어있지 않고 깨우지 않고 깨부수지 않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 아침에 처음에 시작할 때 이 마이크를 못 꼈어요. 선지자의 선포가 없이 그냥 나는 소리 지르는데 들리지 않는 소리를 외친다면 교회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제가 그걸 한 번 더 깨닫습니다. 우리가 선포되는 말씀으로, 그리고 절박한 마음으로, 그리고 추수자의 소망의 자세로 깨, 깨어있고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오늘도 깨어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찬양 헌신으로 부르십시다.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